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증권 회사들을 비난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주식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에도 적용이 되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두산에너빌리티랑 APR을 매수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두산에너빌리티 외에 이제 뭐 반도체 주식을 매수할 수도 있고, 그래서 웬만한 주식들은 이제 증권회사들이 목표가를 다루기 마련이에요. 목표 주가를. 저는 그런 것들 하나도 믿지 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얘네들은요 정말 진정성, 여러분들을 위한 진정성이라고는 정말 코딱지만큼도 없고요. 그 다음에 주식 할 줄도 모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냐면은, 자, KB증권부터 해가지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KB증권이 두산에너빌리티 목표 주가를 44,000원으로 상향을 했잖아요. 이제 왜 44,000원으로 상향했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예를 들어서 두산에너빌리티 주요 SMR 파트너사인 뉴스케일 파워는 올해 1분기 실적 발표에서 7월 77메가와트 모델에 대해 원자력 규제위원회의 표준 설계 승인을 받고 hyperscale 데이터 센터 업체들의 강한 수요에 힘입어, 그러니까 AI 데이터가 이제 계속해서 좀 늘어나니까 그거 대체 어느 정도 좀 대체하는 게 원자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 센터 업체들의 강한 수요에, 그러니까 계속 좀 만들어 달라는 그런 강한 수요에 힘입어 올해 말까지 1개에서 2개 프로젝트에 대한 확고한 고객 주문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한 거랑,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뉴스케일로부터 모듈 6개에 대한 소재 발주를 확보했고, 올해 중 기자재 12기, 소재 6기 수주를 추가할 예정이고, 계약 확정 시 빠르게 부품 납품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그 이상의 발주가 나오게 되면 추가 생산 라인 증설로 1년에서 2년 내 연간 모듈 생산 capa를 20기까지 확대할 계획이라면서 AI 데이터 센터 증가와 전기화에 따른 전력 수요 증가는 SMR 외에도 대형 원전과 LNG 복합 발전에 대한 수요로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 주기기를 공급하는 웨스팅하우스, 동유럽 외에 캐나다, 핀란드, 스웨덴 등 국가에도 대형 원전 수출을 준비하고 있고, 두산에너빌리티는 2027년에서 2028년 가스터빈 공급을 목표로 미국 데이터 센터 업체 두 곳과 협상을 진행하고 있고 이르면 올해 말 성과가 나올 수 있을 전망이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44,000원 올렸잖아요. 그러고 이제 대신증권 같은 경우 38,000원 대신증권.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좀 이런 이유, 대형 H클래스 가스터빈 공급사는 제너럴 일렉트릭, 지멘스, MHI, 그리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등 4개 회사가 이 가스터빈 공급할 수 있는 회사다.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가 오는 2029년까지 글로벌 가스터빈 20개의 예약 요금을 지불하면서 2029년까지 제너럴 일렉트릭, 지멘스, MHI가 생산할 수 있는 가스터빈을 초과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려면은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스터빈을 구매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그래서 지금 그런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스터빈 구매를 검토하고 있는 상황 플러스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 뉴스케일, 뉴스케일 요런 것들, 그리고 이제 미국 중서부 2.5기가와트급 데이터 센터양 5기 또는 남부 2기가와트급 데이터 센터양 3기 가스발전 기자재 패키지 또는 가스터빈 수주 가능성이 있는 그런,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요런 것들 가스터빈 공급 논의하고 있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38,000원. 자, 그리고 이제 막 나머지 하나증권 34,000원, 그다음에 신한 40,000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요런 식으로 되는데, 자, 여러분들 보세요. 두산에너빌리티 목표 주가 최신순으로 놓고 봤을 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자, 저는 정말 이 증권회사들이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게 뭐냐면은, 자, 보세요. 없죠? 자, 목표가로 검색해도 없어요. 목표가 최신순 검색해봐도 없어요. 예, 요건 현대건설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없어요. 이제 2주 전이죠. 이거는 그냥 두산그룹이에요. 이런 식으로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44,000원이고 38,000원이고 넘어간 지가 언젠데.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여러분들한테 진심을 위한다라고 하면은 목표가 이제 어느 정도 부근에 도달하자마자 다시 이제 리포트 써가지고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목표가 더 높이겠습니다. 이게 정상 아닌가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잘못됐나요? 여러분들?
제가 화만 내는 이상한 사람인가요? 누가 잘못됐다라고 보십니까? 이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겠어요? 이러한 행동조차 없는 게 여러분들을 완전 개호구로 보고, 그러고 난 주식을 할 줄 모르니까 개나 소나 쓸 수 있는 그런 낮은 목표가 쓴 다음에 그거 도달하면 이제 그때 가서 이제 상향해야 되겠다. 이러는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왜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는 거냐면은 그놈의 성과제도입니다. 성과제도. 이제 개나 소나 쓸 수 있는 낮은 목표가 써놓고 그러면 어느 정도 달성하면은 기본 성과 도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뭐 성과금을 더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정상적인 월급을 받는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증권회사들이 저렇게 개판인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들었으니까 어떻겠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 말고도 다른 종목 갖고 계시는 분들은 증권회사가 말하는 그런 목표가 들을 필요가 있다 없다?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방해만 됩니다. 오히려 방해만. 그러니까 절대 증권회사들이 말하는 목표가 절대 듣지 마시고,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간에 소리 나온 거 죄송합니다. 자, 잠깐 이제 그 구독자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단석 어디다가 올리는지 그거 관련해서는 일요일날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목금 영상이 좋아요 개수가 20개 미만이다. 아, 20개 이하다. 네, 20개까지는 카트라인입니다. 자, 20개 미만, 20개 이하다. 20개 이하면은 안 알려줄 겁니다. 너무하죠? 너무하다라고 생각이 좀 드실 것 같은데, 제가 왜 흑화하겠습니까? 제가 왜 짜증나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협조하라는 거 잘만 협조해줬어도 이 사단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협조를 안 해주시는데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두산에너빌리티만 올리고 있죠. 저 시간 낭비하는 거 되게 싫어해요. 근데 지금 단석 계속 지속적으로 올리는데 보는 사람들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연락 주시는 분들은 이제 너무 더 한정적으로 돼버렸고, 그럼 제가 영상 촬영하는 게 이게 시간 낭비가 돼버리는데 저 시간 낭비하는 거 진짜 싫어해요.
유튜브 많이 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다 한결같이 전화번호 요구를 하는데 왜 그러겠습니까? 뭐든지 그만큼 대가가 따르기 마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날로 먹으려고 하는 그런 사고방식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구독자분들 관련해가지고는 여기까지 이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자, 이제 다시 두산에너빌리티 얘기로 좀 돌아와서, 증권회사들이 그 목표가 상향 이제 나온다고 하더라도 절대 말 듣지 마시고요. 이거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상승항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이렇게 좀 박스가 나왔었잖아요. 이 뒤로 해가지고 이제 뭐 더 가고 상승이 나오고, 아니 하락 그 조정이 나오고 이 상승에 대해서 조정이 나오고 박스가 들어갈 수는 있어요. 워낙 이제 매물대 많기 때문에. 자, 근데 이런 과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더 올라가니까 목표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이상으로 더 높게 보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치가 10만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유들로 해서 10만원 어느 정도 좀 갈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10만원 못 가고 뭐 몇 달 박스 칠 수 있어요. 근데 1년 단위로 해서 한 5년 정도라던가 투자 가능하신 분들은 10만원 이상으로 보시라는 거예요. 목표가를. 아시겠죠? 근데 막 5년 이상 투자할 수 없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좀 그 매도해야 될 때는 매도해야 되겠죠. 제가 이격도를 그 계속해서 좀 말씀드리고 있는 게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라고. 그래서 이격도 얘기를 순환해서 하고 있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